명예훼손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위자료와 손해배상 균형은? 판결문에서 위자료 액수와 손해배상 명령 범위가 어떻게 규정됐는지 확인하고 민법상 전부 원칙과 대법원 판례가 제시하는 위자료 권고액 기준을 대조 검토해야 하며 법원이 명예훼손의 정도, 피해 회복, 노력 반성 태도 등을 위자료와 배상의 비례 요소로 얼마나 반영했는지 살펴봐야 하고 과도하거나 과소하다면 상급심의 항소해 위자료 배상액 산정 근거와 양형 논리의 구체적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진실성 입증 자료 반성문 합의서 재발 방지 계획서를 보강 제출해 과도한 배상 경감을 주장하고 피해자 측은 피해 진술서 사회적 평판 훼손 사례 심리상담 기록 전문가 감정서를 체계적으로 제출해 위자료와 손해배상의 균형 있는 책정을 촉구함으로써 공정하고 실효성 있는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